빠진 것 같아요. 한 2kg?
No.
운동을 안 했는데 갑자기 1kg가 훅 빠졌어요. 어떤가요? 저 좀 어려 보이나요? 몸이 젊어지기 전에는 머리 자른 것 같고는 어림도 없겠죠? 며칠 동안 비 오더니 금세 가을이 됐네요. 근데 저 좀 살 빠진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기분인가? 운동 시작하고 물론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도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한 2kg 정도 빠진 것 같아요. 오로지 걷기만 해서.
훅 빠진 1kg 어떻게 된 걸까요? 지켜봐 주세요.
하루에 5,000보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8,000보 정도로 꾸준히 걷고 있어요. 물론 매일매일은 못하죠. 하루 건너뛰는 날도 있긴 한데 그래도 꾸준히 걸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2kg 정도 뺀 상태고 티도 안 나는 무게지만 걸으면 빠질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.
걷기만으로 살을 뺀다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더라고요.
제가 며칠 이렇게 계속 걷다 보니까 걷는 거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하는 게 하나 생겼네요. 근데 아직도 못하는 게 하나가 있어요. 운동하면서 꼭 해야 하는 건데 제가 물 마시는 게 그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 여러분은 물 잘 마시나요? 운동하면 많이 드시겠죠, 당연히. 근데 저는 그게 안 돼서 물어보고 싶어요. 어떻게 하면 물을 많이 마실 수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내 몸을 잘 아는 사람은 저 자신밖에 없어요. 그래서 내 몸 리듬에 맞춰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씩 조금씩 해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지, 남들이 이거에서 빠졌다더라 저거에서 빠졌다더라 그런 거에 신경 쓰면 오히려 살 빼기가 힘든 것 같아요. 이제서야 저는 저한테 맞는 운동을 찾은 것 같아요. 여러분도 그렇게 남들 말을 듣기보다는 나 자신한테 맞는 운동을 찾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일 것 같아요. 오늘은 어디를 왔냐면요, 제가 며칠 동안 계속 걷기 운동 했더니 다리나 엉덩이, 어깨 이런 데가 막 뭉쳐가지고 엄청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피로도 풀 겸 마사지를 좀 받으러 왔습니다. 응, 어머니 저 왔어요.
어서 와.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오라 했다 안 오더니 이제 오냐?
<laughs> 네.
이렇게 마사지 하면 운동할 때 훨씬 편하거든?
네. 아, 그래요?
응. 이게 시너지 효과가 엄청나.
음.
이렇게 해서 이제 내일 운동해봐.
음.
완전 다르지? 이게 엄청 강한 운동이거든?
아, 이거 마사지가요?
그럼.
어,
이게 효과가 너무 좋잖아. 이게 운동은 어느 한 부위로 움직인다면 이거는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다 건드려주잖아. 그러니까 엄청난 운동을 한 거라고 생각하면 돼.
어.
네, 오늘은 그동안 피곤했던 몸을 풀려고 마사지 받으러 가면서 또 <laughs> 대중교통을 이용했습니다. 그래서 오며 가며 지하철에서도 가는 길에도 또 열심히 걸어가지고 드디어 오늘 또 8,000보 목표를 채웠어요. 마사지 받으니까 얼굴이 좀 뿌얘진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네, 피로도가 훨씬 좀 덜했던 것 같긴 해요.
이게 무슨 일일까요? <laughs> 몸무게를 엄청 여러 번 쟀어요. 갑자기 1kg가 훅 빠졌어요. 저도 깜짝 놀랐는데 어제는 몸이 안 좋아가지고 운동을 못 나갔거든요. 운동을 안 했는데
이게 엄청 강한 운동이거든? 그래서 오늘 저녁에 기절할 수도 있어.
아, 이거 마사지가요?
그럼 우리 손님들 처음에 나 만나서 기절하는 사람들 있어.
아.
근데 효과가 너무 좋잖아.
역시 마사지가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순환 효과가 있으니까 마사지 받으면서 운동을 해라. 그럼 효과가 더 좋다라고 어머님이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일단 알겠다고는 말씀드렸었는데 정말 이렇게 빠르게 효과가 올 줄 몰랐어요.
아침에 1kg나 줄어서 또 기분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왔습니다. 역시 마사지를 받아서 그런지 발목 같은 데가 전에는 엄청 묵직했거든요. 근데 오늘은 발목 있는 쪽에 무게감이 좀 덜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좋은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걸으면서 운동하니까 좋은 게 또 있네요. 이렇게 계절이 바뀌는 거를 눈으로 직접 볼 수 있는 것 같아요. 전에는 너무 일에 치여 살다 보면 왜 언제 지나면 꽃피고 언제 또 지나면 너무 뜨겁고 또 훅 지나면은 단풍이 다 져 있고 그러다 보면 눈 오고 막 이런 사계절을 제가 느낄 새가 없이 훅훅 지나갔었는데, 지금은 운동을 하니까 그런 계절의 변화가 눈으로 보면서 즐기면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좋은 것도 하나 발견했네요. <laughs> 여러분도 나와서 같이 걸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가을이 가기 전에요.